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비글걸즈입니다.
비글
<laughs> 아, 드디어 오늘 영상을 촬영하고 첫 영상이 게시되는 날인데요. 어떠신가요?
떨려요.
음, 너무 떨려.
그럼 저희 채널을 한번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저희들은 바로 여자들의 심리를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고자 이 채널을 만들었고요. 저는 이십 대 대표 이류짱!
저는 삼십 대 대표 효뜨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저는 어, 여자들의 심리 도찐개찐 채널을 운영을 하다가 도찐개찐 채널이 없어졌어요. 그 채널은 없어지고 다시 여자들의 심리라는 채널로 다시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이 비글걸즈는 절대 없어지는 일이 여러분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꼭 구독을 먼저 해주시고 봐주세요.
네, 저는 여러분 삼십 대를 대표로 이 자리에 나왔고요. 앞으로 조금 더 수위 깊고 조금 더 다양한 솔직한 이야기들을 마구마구 풀어드리겠습니다.
아, 확실합니까? 수익, 수익 높은 거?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laughs> 아, 그리고 하나 당부의 말씀을 드리자면 저희 채널이 만들어진 이유는요, 남자분들께 도움을 드리고자 그리고 같은 정보를 공유하고자 만든 거였는데, 저희가 예전에 그 여자가 남자랑 자고 싶을 때 이런 그런 편을 올린 적이 있었는데 그 영상 인기가 정말 많았지만 남자를 성희롱하는 것 같다.
<laughs>
그런데 저희는 We are the one이고 저희도 남자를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오해 없으시길 바라고요. 좋은 정보를 공유하고자 만든 채널이니까 좀 이쁘게 귀엽게 봐주시길 바랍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악플은 절대 삼가해주세요, 여러분.
대신 저희 콘텐츠에 대한 다양한 피드백들은 언제나 환영이니까 좋은 의견들 있으면 많이 댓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음. 자, 그럼 오늘 첫 번째 주제부터 발표해 주실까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주제는 여자들이 남자들한테 심쿵할 때입니다.
심쿵해본 지가 언제지?
기억도 안 나.
베스트 파이브를 먼저 발표하기 전에 효뜨님은 남자한테 심쿵하는 순간이 언제였던 걸로 기억이 나십니까?
제 경험이기도 한데 저는 퇴근했을 때 남자친구가 몰래 말없이 회사 앞에서 날 기다리고 있을 때 심쿵했어요.
네. 로봇이세요? <laughs> 저는 같이 이제 음료수를 마시는데 아, 아 있잖아. 그래가지고 내가 그랬는데 어 이렇게 주는 거. 무심히 음료 뚜껑을 따주거나 뭐 캔을 이렇게 해줄 때.
손모가지가 없어?
에? 아니, 낭만이 없으시네. 설렘이 없으시네. 이십 대들은 이래요.
아, 그런 겁니까?
어머니, 이십 대들은 이렇다고요. 저는 약간 그럴 때도 있어요. 이제 내가 살 물건인데 계산해줄 때. <laughs>
적당히 해, 적당히.
자, 그럼 우리 베스트 오부터 이제 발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스트 이십 대들한테 가장 많은 득표수를 얻은 의견이에요.
오!
겨울에 남자친구가 옷을 벗어줄 때. 이건 굳이 남자친구가 아니어도
음... 추운데 옷을 벗어주거나 뭔가 따뜻한 핫팩이라도 건네줄 때.
음, 자기도 추운데 옷을 이렇게 벗어주면 뭐지? 나 좋아하나? 나한테 관심이 있네. 생긴다는 거죠.
장석원 씨 같은데요, <laughs> 로봇?
이게 다친 데 없어요?
장석원이요? <laughs> 그러면 이번에는 사 위를 차지한 의견 어떤 건지 한번 들어볼까요?
운전을 합니다.
아, 응.
어?
아, 운전 안 해보셨네. 다시 해봐요.
아, 네.
제가 어! 이렇게 와야죠, 손이.
아, 그 가슴 만졌는데요?
여, 여기 이렇게 아니죠.
<laughs> 어딜 만지세요?
아니, 아, 손을 잘못했어요.
<laughs>
이렇게가 아니라 이렇게. <laughs> 이렇게.
아, 그러니까 내가 약간 이렇게 이렇게 됐을 때, 응?
네, 이렇게 목을 붙였어요.
이렇게. <laughs>
급정거 하는 순간에 날 지켜줄 때, 아, 운전하면서도 계속 내 생각을 하고 있구나. 막 이런 그런 설레임이 있죠.
음. 그럼 삼 위 발표해 주시죠.
삼 위! 우산을 같이 썼는데 어깨가 다 젖었어, 이 사람.
음.
여기가. 마음이 아프면서 그래도 나를 막 이렇게 보호해주려고 막 이렇게 이렇게 붙잖아요. 우산 쓰면은.
음, 맞아요.
그때 좀 심쿵하죠. 짠하기도 하면서.
진짜 완전 그 완전 리얼 심쿵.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너무 젖으면 안 된다.
나쁜 년아!
아니, 아니, 여러분 아시죠? 옷,
지금 얘는 감기 걸릴 정도로 다 젖었는데 냄새가 난다고?
아니, <laughs> 여러분, 옷을 비 올 때 말리면 그 냄새가 나는 것처럼 비 올 때 빨래하지 말라 그러잖아요.
죄송합니다.
이 위! 바로 삼십 대 분들께 가장 득표수를 많이 얻었던 거였는데 효띠님이 발표해 주시죠.
삼 초 이상 지그시 눈이 마주쳤을 때요. 눈이 마주쳤을 때요.
지그시.
지그시? 그냥 뭐 이렇게 하다가 눈이 딱 마주쳤는데 나를 계속 보고 있어. 어? 뭐야? 나 좋아하나? 왜 이렇게 나 쳐다봐? 나 얼굴에 뭐 묻었나? 막 이러면서 오만 가지 상상을 다 하면서 근데 그때 설레요.
맞아, 맞아, 맞아. 근데 그 얼굴에 뭐가 묻어서 <laughs> 계속 쳐다볼 수도 있잖아요. 근데 좀 착각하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어요. 예.
삼 초 눈 마주치고 일단 거울 한번 봅시다.
인정.
내 얼굴이 다 정상인지 한번 확인하고 그 다음에도 지그시 눈을 마주치면 호감이 있다는 걸로.
맞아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십 대들한테 가장 많은 득표수를 얻은 베스트 일 위를 만나볼까요?
베스트 일 위는 바로 차 왔을 때 안쪽으로 밀어줄 때! 로봇이세요?
이게 다친 데 없어요?
<laughs> 차 안에 차가 갑자기 오는데 어 위험해 이러면서 끌어당겨주거나 안쪽으로 밀어줄 때 가장 많은 득표수를 차지했던 일 위였습니다.
일 위였습니다.
이렇게 여자분들이 남자분들한테 심쿵하는 순간이 되게 많아요.
소소한 거에서부터 시작이죠, 심쿵은.
음. 근데 저희는 여자들이 남자한테 심쿵할 때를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들도 댓글로 남자들이 여자한테 심쿵할 때 좀 남겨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어떻게 저희 영상이 여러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었나요? 여러분들이 앞으로 연애하실 때나 연애를 막 시작하실 때 조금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그러면 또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구독해주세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laughs> 처음 찍는데 어떠세요?
하, 장난 아니다. 술, 먹, 술 먹어야겠다.